그런 얘기 종종 하세요. 뭐 눈밑이 막 이렇게 땡겨 보인다, 막 뒤집어져 보인다, 2, 3년 됐는데도 흉터가 막 빨갛다, 금방 다시 불룩해졌다. 하안검 수술이라는 거는 한 번 하면 평생 이제 하기 힘들다는데 뭐 평생 한 번만 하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laughs> 이거 한 번 해서 망치면 어떡하지? 이제 이런 생각도 있는 것 같고, 저는 이거를 정확하게 다 내용을 좋은 거 나쁜 것까지 다 알게 되면 몰랐을 때보다는 두려움이 덜할 거라는 생각을 해요. 안녕하세요. 상담 오선생의 오선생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내용은 하안검 정말 위험한가? 라는 내용입니다. 영상 시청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눈밑지방 재배치 수술에 비해서 하안검 수술은 조금 위험한 거 아닌가요? 이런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나이가 좀 있으세요. 연세가 좀 있으셔서 분명히 처짐도 있고 해서 하안검을 하셔야 되는데, 그러니까 누가 봐도 처졌으니까 하안검 해야겠네 이러는데, 좀 하안검은 좀 무서운데 그냥 재배치만으로 안 될까요? 이런 분들이 많이 있어요. 진짜 실제로. 그래서 이제 설명을 드리죠. 재배치 수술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재배치 수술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그런 효과, 지금 상태에서 이런 거 정도는 좋아지는데 또 이런 거는 뭐 좋아지기 힘들고, 오히려 이런 부분은 재배치를 함으로써 좀 더 안 좋아질 수도 있고, 불룩했던 부분을 재배치를 하면 불룩했던 조직이 이렇게 팽창됐던 게 속이 비면서 이렇게 쭉 줄어들면서 거기가 더 쭈글거리고 처질 수도 있잖아요. 젊을 땐 괜찮은데 나이 들면 그게 더 심해질 수도 있거든요. 이런 경우는 하안검 하시는 게 훨씬 좋다. 근데 그냥 하안검이 그냥 무섭대요. 하안검은 안 하고 싶대요. 근데 그런 분들이 많아요. 그냥 하안검이라는 수술 자체가 절개하는 것도 그렇고 뭔가 큰 수술 같고 뭐 위험할 수 있을 것 같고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저는 이제 하안검을 많이 하는 사람이니까 하안검 수술이 굉장히 좋은 수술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정말 눈 밑에 상태를 개선해 주는 데는 너무 좋은 수술이고, 이 밑에 있는 수프라는 지방까지도 일부 들춰서 당겨주면 정말 앞광대 부위까지도 좋아질 수 있는, 많은 부분을 개선할 수 있는 좋은 수술인데 망설이시니까 왜 그럴까, 이제 이런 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요. 아마도 하안검 수술을 하신 분들을 주변에서 그래도 볼 수가 있잖아요. 그런 얘기 종종 하세요. 뭐 눈밑이 막 이렇게 땡겨 보인다, 막 뒤집어져 보인다, 2, 3년 됐는데도 흉터가 막 빨갛다, 금방 다시 불룩해졌다. 하안검 수술의 그런 결과들이 본인들이 경험한 선에서는 좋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를 망설이는 거 아닌가? 이제 이런 생각 들더라고요. 그리고 뭔가 하안검 하면 하는 게 많다고 이제 설명을 듣다 보니까 막 엄청 크게 느끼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그래 봐야 여기 요만큼 수술하는 건데 세부 과정을 다 그냥 설명을 드리는 거거든요. 요거는 요렇게 내려서 요렇게 하고, 근데 이게 뭐가 되게 많다 보니까 뭐 되게 복잡하고 큰 수술이라고 생각하시는 경향도 좀 있는 것 같고, 근데 그렇다고 그냥 아 이거 눈밑 좀 째고 이렇게 당겨서 하면 돼요 뭐 이렇게 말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설명을 다 해드려야죠. 그 상태를 다 이렇게 짚어드리고, 요런 부분은 요렇게 해서 요렇게 되고, 요거는 요렇게 되고 요렇게 되고, 여기서 요만큼 좋아지고 이런 부분까지는 다 안 좋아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아주 구체적으로 다 말씀드리거든요. 그렇게 하고 최종적인 결정은 본인이 하는 거죠. 할지 말지를. 그러다 보니까 그냥 두리뭉실하게 아 뭐 좋아지니까 그냥 믿고 하세요 이렇게 말하진 않는다고요. 그러다 보니까 좀 그런 거 아닐까. 또 뭐 하안검 수술이라는 거는 한 번 하면 평생 이제 하기 힘들다는데 뭐 평생 한 번만 하는 거 아닌가요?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laughs> 이거 한 번 해서 망치면 어떡하지? 이제 이런 생각도 있는 것 같고, 또 이거를 뭐라고 설명하기가 좀 어려워요. 안전한 수술이고 결과도 뭐 크게 이렇게 문제없이 나올 것 같다. 물론 뭐 100%라는 건 없지만 저의 통계를 말씀을 드리죠. 뭐 다른 사람 수술한 건 모르지만 제가 수술한 사람들의 나름의 통계가 있잖아요. 저도 이렇게 궁금하잖아요. 한 100명 하면 뭐 어느 정도 잘못될까 뭐 이런 걸 통계를 이렇게 볼 거 아니에요. 저도 물론 뭐 모든 사람이 완벽할 수는 없겠죠. 제가 뭐 신이 아닌 이상 그럴 수는 없지만 그래도 70, 80% 이상 정도의 결과가 나오고 뭐 크게 문제가 없이 이렇게 되는구나, 이제 이런 생각이 있으니까 추천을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상담을 할 때. 이런 이런 모습이니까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다고 이렇게. 근데 이거는 제가 아는 거고 저의 그 생각인데 그냥 이렇게 말씀드릴 수밖에 없는 거고, 본인은 또 본인 생각이 있으신 거고, 그래서 저는 이렇게 강하게 <laughs> 추천하지 않아요. <laughs> 그냥 이거를 뭘 생각을 막 제가 바꾸려고 <laughs> 막 강하게 말씀드리지 않아요. 전 그러시면 좀 더 생각해 보시라 그래요. <laughs> 이게 억지로 안 되더라고요. 제가 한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이렇게 말씀을 드리죠. 궁금하신 거 여쭤보시라 그러고 설명을 드리고, 또 뭐 사진 같은 것도 좀 보여드리고, 한 달만 돼도 이 정도다 이렇게. 그렇게 하는데도 이제 망설이시면 어쩔 수 없어요. 진짜 우리가 아파서 병 때문에 치료를 받아야 되는 거면 의사 말대로 무조건 해야 돼요. 왜 그거를 제일 잘하는 사람이고 이거를 어떤 치료를 할지 내가 선택할 수는 없잖아요. 어떤 치료 방법에 따라서 가장 효과가 좋은 치료가 딱 정해져 있잖아요. 물론 계속 바뀌겠죠. 계속 새로운 내용들이 나오면서 지금 시점에서는 이렇게 하는 게 제일 좋다, 이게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는 정말 전적으로 의사 선생님 얘기를 듣고 그렇게 따르는 게 맞죠. 난 이거는 좀 싫고 난 요거만 할게요, 이런 수는 없잖아요. 병을 고치는 데 있어서. 근데 성형수술은 그렇지 않거든요. 나의 지금 상태에 맞춰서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제일 좋은 것은 물론 있어요. 제일 좋은 효과를 내는지는 성형수술에 있어서도 이 부분의 모양을 제일 좋게 하는 거는 정해져 있어요.
하지만 꼭 그렇게 해야 되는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그렇게 하려면 많은 것들을 해서 그 모양을 낼 수 있겠죠. 1, 2, 3, 4 네 가지 방법을 써서 모양을 낼 수 있어요. 그러면 다 같이 좋아질 수 있어요. 다. 근데 내가 한 1, 2 정도 두 가지 방법만 써도 좋아질 수 있어요. 일부분은. 근데 나는 요만큼만 좋아져도 괜찮다 그러면 1, 2 두 가지만 쓰면 되죠. 근데 그걸 뭐 그게 잘못된 것도 아니에요. 나쁜 것도 아니고. 그래서 저는 성형수술에 있어서는 본인의 생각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본인이. 그리고 그 결정을 본인이 해야지 나중에 후회도 없고 아쉬움도 없고 사실 불만도 없고. 근데 그거를 누가 시켜서 하면 좀 이거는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설명은 정말 잘 해드려요. 다 지금 상태에서 다 설명을 해드리고, 어떤 수술이 어떻게 할 수 있는지, 모양이 어떻게 바뀌는지, 어떤 수술을 하면 어떻게 되는지 다 말씀드리고, 또 이렇게 했을 때 또 이런 부분에서는 조금 덜 되는 부분도 다 말씀을 드리고, 선택을 하시라 그래요, 본인이. 근데 이제 가끔 그러면 아유 정해주세요 막 이런 분들이 있어요. <laughs> 정해달라고 저보고 어떻게 하는 게 좋을지. 그래서 말씀드리죠. 그러면 뭐 어떤 쪽을 원하시는지 이런 걸 이제 해가지고 이제 좀 선택을 하는데 도움을 드릴 수 있는데, 성형수술은 본인이 이제 결정을 해야 돼요. 근데 대부분의 분들은 본인이 다 결정해요. 이미 충분히 생각을 하시고 찾아보고 오시고 상담도 받아보시고 했기 때문에 본인의 상태에 대해서 본인도 잘 알고 내가 어떤 걸 원하는지까지도 다 알아요. 그러니까 다 설명을 드리면 딱 본인이 결정을 해요. 근데 이제 그러지 못하는 분들에 있어서 약간 막연한 그런 걱정, 두려움 이런 게 있으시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이 하안검 좀 무서운데요? 이제 이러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 그래서 저는 좀 더 구체적으로 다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 오히려 어떤 분들의 경우는 또 너무 많이 말씀을 드리니까 너무 더 복잡한 것 같고 잘못되면 안 될 것 같고 더 위험성이 있는 것처럼 느끼시는 분들도 있지만, 그렇다 그래서 이거를 간단하게 말씀드리는 건 좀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자기가 수술을 하는데 다 알고 해야죠. 하든 안 하든 본인이 그걸 결정을 하는 거고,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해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다 말씀을 드리는 편이에요. 저는 이거를 정확하게 다 내용을 좋은 거 나쁜 것까지 다 알게 되면 몰랐을 때보다는 두려움이 덜할 거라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위험한 것도 어떤 부분에 있어서 위험한지를 정확하게 내가 알면 결정하는 데 좀 더 도움이 되죠. 사실 이런 하안검 정말 위험한가 이런 제목으로 영상을 찍으려면 아, 위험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사실은 <laughs> 끝이거든요. 그렇게 위험하지 않아요. 좀 매일 하안검 계속 하고 있는데 위험하면 저부터 이 수술을 하겠어요? 이런 위험한 수술을? <laughs> 근데 이제 이런 생각을 하시는 이유가 뭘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뭐 그런 이유들이지 않을까. 그리고 대부분 처음 수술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성형수술은 뭐 젊을 때도 하시던 분들이 하는 경향이 물론 많이 있지만, 진짜 평생 이런 성형외과 한 번도 안 와보신 분들도 나이가 드셔서 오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런 분들은 그냥 다 위험하죠 뭐. 하안검만 위험하겠어요? 다 위험하죠. 근데 주변에 하안검 한 거 보니까 뭐 저 잘 안 된 것 같은데 뭐 이런 것도 있고 하면 더 위험하죠. 그래서 수술을 진짜 사실 하는 사람이 제일, 제일 중요하고요.
두 번째, 이제 받는 사람도 중요해요. 내가 엄청 잘하는 사람이 수술을 해도 받는 사람에 따라서 차이가 좀 생길 수도 있어요. 물론 더 잘하면 뭐 그 받는 사람의 어떤 상황까지도 다 극복을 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이게 안 되는 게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거를 다 이제 말씀을 드리죠. 보통 여기서 요만큼까지 된다 이런 정도로. 그래서 주변에 하안검 수술이 좀 하고 나서 좀 안 되는 경우가 있더라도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laughs> 말하기가 좀 그런데 되게 다양한 사람들이 수술을 하니까, 수술하는 사람들도 다양하니까 수술이 안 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laughs> 아니, 그렇잖아요. 어떻게 다 모든 의사, 하안검 수술하는 모든 의사가 다 잘하면 좋겠죠. 결과의 차이가 좀 있을 수도 있겠거니라고 생각을 하는 게 낫지 않을까. 하안검이라는 수술 자체의 문제는 아니라는 거죠. 하안검 수술 자체가 이건 누가 해도 다 위험하고 다 모양이 이상해져, 이런 수술은 아니라고. 하는 사람에 따라 차이가 있을 수 있구나. 그러면 좀 내가 잘 알아보고 그런 데서 하안검 수술을 받으면 괜찮을 수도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좀 덜 위험하게 느끼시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하안검 정말 위험한가 라는 내용에 대해서 그냥 평소 제가 이제 갖고 있던 생각을 한번 말씀드려 봤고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좋은 그 의사 선생님 만나셔서 믿고 수술하시면 괜찮을 거예요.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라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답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상담 오선생의 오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